코딩 교육에서 문제 해결이란 맞다 틀리다는 없어요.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굴해내는데 그때 이제 필요한 게 즉 기획력, 창의력이 되겠죠. 안녕하세요. 용인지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경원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코딩앤플레이를 시작하기 전 2016년도에 삼성전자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그 삼성전자에서 근무를 하다가 아, 이 코딩 교육이 앞으로는 뜨겠다 해서 코딩 교육 현장에 발을 담궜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코딩앤플레이와 함께 코딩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주로 한 업무, 주 업무는 이제 저희가 TV에 보면 영상이 나오잖아요.
네.
그 영상에서 이제 주로 화질 처리와 관련된 IP 개발 업무를 담당했었고요. 화면을 부드럽게 밀어준다거나 아니면 HD 영상을 FHD, FHD 영상을 이제 UHD, 즉 scale up 해서 그렇게 scale up 된 영상을 보다 선명한 화면으로 잘 커질 수 있게.
그러면은 그냥 TV가 이제 틀면 나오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뭔가 이렇게 코딩이나 알고리즘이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거기선 뭐 연구소에서 계셨던 건가요?
그 이제 삼성전자 예전에 DMC 연구소라고 있었어요.
네.
저는 이제 주로 화질 처리를 담당했기 때문에 VDTV 컴퓨터와 관련된 그쪽 이제 사업부로 전환 배치되고 그렇게 있다가 2016년도에 나왔어요.
네.
현장에서 주로 필요한 능력은 지식이고요. 그 파트에서 필요로 하는 지식을 말하는데 이러한 건 이제 경험과 학습을 통해서 습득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학을 나와서, 그러니까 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 좋은 대학, 어떠한 과랑은 상관없이 좋은 대학을 나와서 좋은 직장으로 가잖아요. 내가 학교에서 배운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전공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현장에서 거기에 대한 학습을 해야 되겠죠. 업무와 관련된. 그렇게 해서 습득한 경험과 학습적인 지식을 활용해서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굴해내는데 그때 이제 필요한 게 즉 기획력, 창의력이 되겠죠. 창의력이라고 하면 경험적인 요소들을 통해서 다양한 상상들을 해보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모색하는 과정 중에서 기획력이라는 게 발휘가 되는 거고, 그러한 기획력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데 그때 발휘되는 게 바로 상상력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창의력을 기르려면 좀 어떤 활동들이 필요할까요?
단순히 경험적인 요소를 가지고 우리가 창의력을 키울 수는 없고요.
네. 네.
우리 주변에 있는 실생활에 있는 작은 문제 또는 큰 문제들에다가 대입해서 해결해 나가는 방법들을 모색해보는 그런 활동들이 창의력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어머님들 입장에서 아이들이 이제 경험하는 그 세계라는 게 또 학교 가서 <laughs> 수업 듣고, 그다음에 뭐 학원 간다거나 친구들하고 이제 논다거나, 사실 이제 그런 게 좀 거의 루틴하게 돌아가잖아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학부모 입장에서 창의력을 기르고 싶다. 그러면은 좀 뭘 어떤 활동들을 하면 좀 도움이 될까요?
실제 교육 현장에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학습을 통해서 창의력을 키우기란 솔직히 좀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부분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창의력을 신장시켜 줄 수 있냐? 우리가 학교에서 공교육에 소프트웨어 교육이 들어갔잖아요.
네. 네.
즉 이러한 코딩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일부분 창의력을 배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가 있겠죠.
코딩 교육이 창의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
네. 코딩 교육에 보면 CT 요소라는 게 있어요. CT 요소. 이제 문제 수집, 분석, 구조화, 추상화, 자동화, 일반화라는 요소들이 있거든요.
네.
즉 이러한 요소들은 무엇이냐? 문제 해결과 관련돼서 어떠한 프로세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정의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 그리고 거기 필요한 것들을 수집한 다음에 수집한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과정들을 기술해 보는 거예요. 그게 즉 하나의 알고리즘이 되는 거고요.
네.
그 알고리즘을 토대로 해서 문제가 해결 가능한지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예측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문제에 대입해보고 대입한 내용 중에 아, 잘못된 게 있다.
네.
그럼 다시 알고리즘 부분으로 돌아가서 그 문제 해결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들을 수정, 다시 결과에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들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단순히 지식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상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한 상상 과정과 기획과 나만의 생각을 대입한 그런 창의력, 이러한 것들이 융합적으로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러한 코딩 교육을 통해 가지고 아이들의 창의력을 신장시킬 수가 있는 거죠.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학교에서 하는 문제 해결이라고 하면 쉽게 이제 성적과 관련된 얘기잖아요.
네. 네.
이제 정해진 답을 빠른 시간 내에 어떻게 찾아내냐, 그 과정을 학습하는 거고, 코딩 교육에서 문제 해결이란 맞다 틀리다는 없어요.
네.
결과물은 동일한데 결과물까지 가는 그 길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죠. 다 경험적인 요소들을 통해서 그 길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같은 문제들은 어떤 정답이 정해져 있고 빠르게 정답을 이렇게 답변하는 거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걸로는 창의력이 길러지기가 어려운데, 어떤 문제 해결 과정을 아이들이 스스로 하기 때문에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이 창의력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네. 이제 코딩 교육을 통해서 문제도 정의하고 아이들이 스스로 만들어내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실제 문제를 해결해내는 결과물도 만들어내는 전체적인 플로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냥 간단하게 작은 문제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학생들 입장에서 어떠한 친구와 원래 친하게 지내던 친구와 사소한 트러블로 인해 가지고 사이가 멀어졌어요. 멀어진 친구와의 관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걸 문제로 바라볼 수도 있는 거고, 왜, 무엇 때문에 내가 친구랑 사이가 멀어졌을까, 나에게 주어진 문제와 관련해서 문제의식을 어디에 두냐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런 거를 해볼 기회는 잘 없는 것 같아요. 문제를 정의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해결하는 방법들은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해내거나 찾아내거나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 분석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한테 한번 말실수를 했는데 그로 인해 사이가 멀어졌다. 그러면 그러한 말실수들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 제가 수업을 운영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교재를 가지고 정해진 커리큘럼대로 해서 수업이 진행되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교재가 없이 주제만 놓고 수업을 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네.
이 두 가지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제가 선호하는 방식은 교재가 없이 주제만 가지고 하는 학습을 좋아해요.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코딩 교육으로 이제 음악과 관련된 주제로 해서 어떠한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해요. 오케스트라와 관련된 주제로 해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자. 그러면 오케스트라가 무엇인지, 그리고 오케스트라에는 어떤 악기들이 필요한지, 그런 것들을 쭉 아이들이 웹 서칭을 통해서 자료들을 수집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수집된 자료들을 가지고 이것들을 화면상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아이들은 기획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어느 시점에 어떤 화면이 나오고 어떤 소리가 나오고 모든 것들을 다 기획하게 되거든요. 그걸 가지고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내가 원래 예측했던 결과와 다른 것들이 나왔다.
네.
그러면 아이들은 다시 돌아가서 틀린 부분들을 갖다가 찾아내고 수정하고, 그런 방법을 반복해서 진행하다가 최종적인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저는 이러한 수업 방법을 좋아하고, 단순히 이론 중심의 암기 위주의 교육이 아니라 어떤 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아이들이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좀 중요시하고 선호하고.
실제 어차피 현업에 가서 이제 업무 자체가 어떤 미션이 떨어지잖아요. 스스로 서칭을 해가지고 자료를 찾아가지고 공부해서 해결 방법을 모색하는 게 실제 현업에 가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료를 수집하고 뭔가 기획해서 해결 방법을 모색해보고 그리고 그걸 뭐 프로그래밍 해보고 이런 방식의 수업들이 이제 실제 역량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아이들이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옆에 붙어서 도와주는 거고요.
네.
네.
근데 그 말씀하신 이제 교재로 하는 수업과 이렇게 주제만 가지고 하는 수업이 있다고 했을 때 처음부터 다 이렇게 주제로 하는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나요?
네. 네. 주제를 어떠한 크기로 다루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아이들이 교육 현장에서 학습한 내용들을 코딩과 접목해서 융합적으로 교육을 하면 아이들이 학습 현장에 배운 내용을 실제 코딩 교육에 접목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의 접목을 통해서 아이들은 이 코딩 교육에서 본인만의 그런 문제 해결 능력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단계 단계 단계별로 올려나가면서 그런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봅니다. 수업 진행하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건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네.
엄마들이 이제 상담하러 오시면 코딩을 한 번도 안 해본 친구들도 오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스크래치나 뭐 이런 거 해봤다고 하는 친구들도 오고 하는데 이제 뭐 기존 교재를 가지고 내용대로 그냥 수업을 진행을 하잖아요.
네. 제가 가리킨 아이들은 이제 코딩 경험을 해본 친구들도 있고 전혀 경험이 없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문제 해결력과 관련해서 학습한 친구들은 한 명도 없었어요. 즉 뭐냐면 기존에 이루어졌던 이제 교육을 받았던 친구들도 그리고 받지 않았던 친구들도 제 입장에서는 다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되는 거죠.
아, 코딩을 접해봤다는 친구들도 결국 문제 해결 연습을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처음 접하는 아이들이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게끔 차츰차츰 이렇게 끌어가시나요?
우리가 문제를 컴퓨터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컴퓨터와 이제 소통을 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 교육용 언어면 교육용 언어, 아니면 텍스트형 텍스트형 언어, 기본적인 사용법들을 익히게 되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컴퓨터랑 소통을 해야 되니까 사용법이랑 문법에 대한 건 빠질 수가 없고요.
네,
이제 다른 과목에 있는 것들을 접목해서 과학이나 수학이나 그래서 작은 프로젝트부터 이제 만들어가지고 그 프로젝트들을 점점 어려운 프로젝트로 이렇게 계속 단계별 단계 밟아나간다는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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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CT라고 하면 이제 Computational Thinking의 약자고요. 기본적으로 컴퓨터 과학의 기초적인 이제 개념, 즉 이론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사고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CT가 이렇게 향상이 되려면 뭐 어떤 학습 방식 또는 어떤 순서로 뭐 학습을 해야 된다 뭐 그런 게 필요할까요?
네. 정해진 정답은 없고요. 그 창의력을 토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솔직히 우리 컴퓨터라고 하니까 조금 어렵게 들릴 수는 있는데 이 컴퓨터를 만든 건 사람이잖아요. 사람이 절차적으로 사고하고 직렬적, 병렬적으로 나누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예측해내는 과정. 그러한 사고력을 가지고 우리가 컴퓨터에다 적용을 시킨 거고, 그러한 컴퓨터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논리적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CT적인 요소라는 건, 즉 인간의 절차적인 사고와 같다고 보면 되고, 이러한 걸 이제 컴퓨터가 해결할 수 있는, 컴퓨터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을 다루는 게 CT라고 보시면 돼요.
절차적 사고 좀 조금만 더 설명해 주세요.
절차적인 사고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동시에 세네 개를 한 번에 할 수는 없겠죠. 시간 순서상은.
네.
이처럼 우리가 어떠한 사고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는 우리가 라면 레시피처럼 라면 끓이는 과정, 그 라면을 끓이는 과정처럼 순서가 있듯이 우리가 사고를 하는 능력도 그런 절차적인 사고에 대해서 이루어진다.
네. 네.
코딩 교육 시작부터 제대로.
Coding and Play.